원하시는 거 뽑아드리겠습니다. 걱정 마, 걱정 마. 아우, 또 홍님 어서오세요. 홍님 어서오시고. 자, 그럼 뽑았던 그 자리로 한번 가볼까요? 어딨냐, 보스가 여기 있네요. 자, 뽑았던 그 자리, 그 느낌, 그 시절 그대로 딱 가지고 오고요. 확정은 광희모님이 누르시겠다고요? 알겠습니다. 확정은 그러면 광희모님이 누르시고, 멜리사라 탈 거 먼저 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하나 받고요. 받고 전부 다 탈 것으로, 탈 것 먼저 하고 제법으로 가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탈 것. 자, 한번 가볼까요? 이상한 거 나와도 전설 확정 누르는 건 제가 할게요. 아유, 그럼요. 전설 확정. 또 광희모님 계정이니까는 광희모님 하셔야죠. 좋아, 좋아. 할 것도 지금 장판이, 와, 한 개만 더 하면은 하나 얻는구나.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어디 보자. 눈부신 탈 것, 눈부신 탈 것 먼저 한번 가보죠. 보급 5마리, 보급 4마리. 그래도 10개 중에서 한 번 정도는 불빛이 들어오지 않을까. 불빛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지. 불빛 들어왔어요. 10개 클릭하면 그래도 불빛이 한 개에서 두 개는 떠줘야 되지 않나. 자, 첫 번째 자연산 영웅 3, 2, 1. 제발. 첫 번째 자연산 영웅 희귀네요. 희귀. 아, 아쉽다, 아쉽다. 어? 마일리지 사는 게 없어요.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5만, 5만, 5만이어가지고 합성 포인트는 이미 구매하셔서 없어요. 다른 것도 뭐 패키지 없잖아. 다른 거 패키지 뭐 없잖아. 합성 포인트 다 구매하셔가지고 없어요. 다른 거. 자, 뒤에는 또 을지님이 보고 계십니다. 을지님이 뒤에서 폭행을 저지르고 있고요. 마지막은 우리 또 연출까지 한번 볼까요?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합성 한번 가볼까? 합성. 아, 고급 6개. 2장씩? 오, 2장씩 괜찮네. 중복 하나. 그렇지. 중복 하나. 중복 하나. Two shot. Two shot. 와, one shot에 one shot 갈 수 있네. Two shot 갈 수 있겠네요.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영웅 한 마리는 확정으로 가져가시겠네요. 이분 어제 전설 나온 분이죠. 전설 나온 분입니다.
멜리 나오신 분 맞아요, 맞아요. 오늘 재뽑기 하기 위해서 오신 거죠. 자, 오케이. 일단은 합성 성공 가져갑니다. 야, 합성 성공해가지고 우리 또 영웅 장판 좋아요. 야, 컬렉션 뭐냐? 생명력 100, 번개 저항에 생명력 60, 속박 저항 3%에 활력 3, 근거리 명중 2, 번개 피해 2. 와, 컬렉션 좋다. 컬렉션 좋아. 그래도 뭔가 위에 거는 맛이 없는데 번개 피해 2 올라가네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희귀 한 장만 더 있으면 합성해가지고 실패한다. 영웅 한 마리 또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이번에 한번 본 게임으로 넘어가 봅시다. 본 게임으로 변경해야죠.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우리 또 사양, 잔나이아, 라스탄 같은 원거리니까는 총사도 괜찮죠. 총사도 괜찮고 보조무기로 활쟁 있는 것도 원하신다고 합니다. 나중에 클 차면 되니까는 보조무기로 활도 원하신다고 하네요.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와, 씨, 뭐가 나올까? 어저께 이어서 하는 컨텐츠. 3. 와, 씨, 뭐 나올까? 뭐 나올까, 진짜? 2, 1. 갑니다! 과연 본주님이 원하시는! 나이스! 이거 맞나? 와우, 니스 아이라! 좋아요, 좋아요. 가장 이쁜 걸 뽑았습니다. 야, 가장 이쁜 거 뽑았네요. 진짜 개 이쁘다. 와. 와, 좋다, 좋아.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건데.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무조건 확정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개부럽다. 이참에 활쟁이에서 총사로 갈아타시죠. 니스 아이라 너무 좋다. 명중 3에 PVP 방어력 3, PVP 추가 피해 3. 왔다. 요렇게. 외모 1tier 뽑으셨어요. 외모 1tier. 요거는 무조건, 예, 확정하신 다음에 총사로 갈아타는 게 낫지 않나. 너무 이쁘네요. 와, 씨. 칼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확정해가지고 갈아타, 갈아타. 무조건 갈아타, 이거는. 요즘 영웅 스킬 어차피 똥값이기 때문에 희귀 스킬도 한 개당 뭐 30다이아, 20다이아밖에 안 하고 급소사격도 뭐야, 영웅 스킬 자체가 지금 많이 싸기 때문에 총 사러 갈아타. 확정은 본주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합니다. 확정은 본주님께서 직접 하시고요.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60에 와, 김모레토 44 잘 떴네. 모공 10에다가 46, 모공 10에 46에 예, 공원 잘 뜨셨는데요. 뭐 할 것도 없는데? 초승돌. 와우, 333. 피강 9에다가 방어력 5, 막기 확률 2%, 푸른색도 222, 보라는 아직. 오케이, 좋습니다. 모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또 빠르게 로그아웃 해드릴게요.